2017학년도 고3 6월 평가원 문제 38번 문제였고요. 문장 삽입이라서 일단 첫 번째 문장 보시면요. That's why 결과죠. 그래서 people 사람들은 experience 경험하게 됩니다. jet lag이니까요. 시차를 경험하게 된대요. When traveling across time zones니까요. 시간대를 넘어가게 될 때는요. 즉 나라별 시간대를 넘어가게 되면 시차가 생기게 된다는 거고요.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것은 사람들이 있었고요. 여행한다라는 부분을 잘 보셨어야 돼요. 내용으로 보셨을 땐 야, 이게 그리고 정답률이 26%로 상당히 낮았었는데 그 이유는 내용으로 봤을 땐 어디를 넣어도 답이 될 것 같은 느낌이 들 거예요. 줄거리로 봤을 때는. 그런데 이렇게 명사와 동사를 잘 봤을 때는 문제가 쉽게 해결될 수 있었을 거예요. 한번 살펴봅시다. In humans, 인간들에게는요, body clocks, 생체 시계가요, 즉 바이오리듬은 are responsible, 책임을 진대요, for daily changes, 날마다의 변화의 원인이 된대요. In blood pressure, 혈압이라든지요, body temperature, 체온, hormones, 호르몬, hunger, 배고픔이라든지, thirst, 목마른 것 같은데요. 마찬가지로 our sleep wake cycles니까요. 자고 일어나는 주기도 마찬가지로 다 뭐 때문에 그런 거냐면요. Body clock 때문에 그런 거예요. 생체 시계 때문에. 근데 these biological rhythms가 bio clock을 받은 거는 당연히 아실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생체 리듬들은요. 뒤에서 계속적으로 꾸미고 있고요. We experience, 우리가 경험하게 되죠. As internal time이니까요. 내부의 시계로서 경험하게 되는 바이오 리듬은요. Are probably older than sleep이니까요. 뭐보다 더 오래됐냐면요. 잠보다도 오래됐고요. 그리고 developed, 만들어졌는데요. 여기 being 정도가 생략됐다고 보셔도 될 거예요. 분사구문도. 완성이 되어진 잠보다도 오래된 개념이다라는 건 그냥 옛날부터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옛날이라는 것은 over the course of millions of years of evolution이니까 진화의 수천만 년, 아, 수백만 년 동안의 진화를 거쳐서 이미 만들어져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보면 they, 여기서 they는요, 바이오 리듬을 받아야 될 거예요. 이 people이 사이에 들어가지 않는 이상은요. 보면 생체 리듬은 facilitate, 용이하게 만들어준대요. 쉽게 만들어준대요. Physiological and behavioral changes니까요.
신체적, 행동적 변화를 쉽게 만들어준대요. On a roughly, 대략적으로 24-hour cycle이니까요. 24시간을 주기로요. No matter what is happening, 무슨 일이 밖에서 발생하든지 간에요. 그리고 그 무슨 일이라는 것을 부가 설명해주고 있죠. Whether cold front, 한랭전선이, 즉 추위가 moves in, 들어오든지, or clouds block, 구름이 가리든지 간에요. The light of the sun이니까 추워지든 흐린 날이든 상관없이 24시간 주기로 돌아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바이오 리듬이 편안하게 만들어준다는 거예요. 문제가 될 게 없었죠. 여기서 보시면 그들의 내부 시계라는 것은 지금 다 bio clock, biorhythm, 그 다음에 바이오 리듬인데 바이오 리듬의 바이오 리듬이라고 하면 중첩되는 표현이 돼버려요. 잘못된 표현이거든요. 그럼 여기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사람들의 바이오 리듬이 돼야 된다는 걸 눈치챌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3번이 답이 돼야 되는 거고요. 앞에 보시면 24시간 주기, 고정되어 있는 거죠. 고정되어 있는 주기이다 보니까 그래서 변화죠. 여행하는 건요. 변화가 생기면은 시차가 발생한다는 결과로 적어 놓은 거예요. 이렇게. 근데 왜 이게 내용상으로는 조금 힘들었냐면요. 이 there를 염두에 두지 않고 그냥 고정돼 있어서 생체 시계는 continue to run이니까 계속 돌아가고 있습니다. In accordance니까 일치해서 돌아간다고 하는 거죠. 고정돼 있으니까 고정돼 있다. 괜찮아 보이잖아요. With the place, 장소들인데 그들이 떠나온 장소라고 했는데 떠나다라는 말을 하려면 떠나는 상황이 발생해야 되는데 발생하지도 않고 떠나온 장소랑 일치하고 있다라는 건 중간에 사이가 간극이 생긴 거죠. 그럼 뭐예요? 떠난다라는 표현이 여기 있었단 말이죠. 시간대를 옮겨갔을 땐 시차가 적용이 되는 거라서 사람들의 생체 시계는 아직도 시차를 적응 못해서 떠나온 장소랑 일치되어 있다. 한국에 그대로 살고 있는 느낌이 든다는 거죠. 뉴욕을 갔어도요. 그래서 그런 식의 흐름이 돼야 됐었어요. 어디가 아니라 not the one, 여기도 장소죠. To which, 그 장소에 대해서는 그들이 have come, 오게 된 장소가 아니라, 즉 뉴욕이 아니라 아직도 한국에 일치해 있는 겁니다. 시차가 있기 때문에 그 얘기인 거고요. 그리고 it can take some time, 시간이 좀 걸릴 거래요. 뭐 하는데요? To realign the two니까 두 시차대를 재배열시키는 게, 즉 뉴욕의 시차를 적응하는 게 시간이 좀 걸릴 거라는 거죠. 근데 여기 4번 너도 그럴싸하단 말이에요. 시간이 좀 걸려서 그래서 시차가 있는 거야, 여행할 때. 이게 말이 좀 될 것 같단 말이에요, 사실. 그래서 이게 상당히 어려웠어요. 그 다음 볼게요. The most remarkable thing, 가장 놀라운 것은 is that 이하다라는 거죠. Our internal body clocks, 그러니까 우리의 내부 생체 시계들은 can be readjusted니까 재조정될 수가 있대요. By environmental cues니까요. 환경적 단서들에 의해서요. 여기도 역시나 재조정될 수 있다. 변화가 일어날 수 있다. 그래서 사람이 이동할 때는 시차가 생긴 거다. 변화가 생긴 거다. 될 것 같단 말이에요. 5번에도요. 근데 아니에요. 다. 논리적인 구조로 봤을 땐 사람들의 생체 시계 앞에 사람이 나와야 된댔어요. 그렇죠?
마지막 볼게요. We may, 우린 아마도 get jet lag니까 보통 요 단어 때문에 그럼 바로 앞에 단어 걸어야 되겠다라고 착각하셔서 5번 거신 분도 많으시고요. 그 다음에 4번 거신 분도 많을 거예요. 어쨌든 우리는 아마도 시차가 생기는 건데요. For a few days, 며칠간은 시차가 생길 거래요. 언제요? We ask, 우리가 요청할 때요. Our body clocks, 우리 신체 시계로 하여금 적응하라고 요청할 때요. To a vastly different schedule니까 꽤나 다른 스케줄에다가요. Of day and night cycles니까 낮과 밤의 주기가 꽤나 다른 스케줄이요. 즉, 미국은 우리나라랑 12시간 정도 차이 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낮이면 거기는 밤이니까. 그런데 적응하려면은 낮과 밤이 바뀌어야 되죠. On the other side of the earth니까 지구의 반대편에 있는 주기요. But 하지만 they can do it. 어찌됐든 할 수는 있다라고 마무리를 짓고 있었네요. 그렇죠? 그래서 답은 3번이었습니다.